어제 새벽에 CRM계의 이제 3대장 중 하나죠. 허브스팟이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마케팅 퍼널은 죽었다. AI 때문에 우리가 하던 방식은 이제 끝났다. 와, 이게 어쩌다 이런 얘기가 나왔냐. 사실 요즘 구글 검색의 60%가 클릭이 제로, 클릭이 빵, 클릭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 검색을 안 하니까요. AI한테 물어보면 그냥 딱 답을 주는데 누가 클릭해서 웹사이트 찾아가고 뭐 내용을 읽고 이럽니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제 검색의 시대가 끝나고 질문의 시대가 시작됐다. 안녕하세요. 일마세 스탠리입니다. 글로벌 CRM의 3대장, 세일즈포스, 허브스팟, 조호 이 세 회사 중에서 허브스팟의 연례 행사인 INBOUND 2025가 어제 새벽에 열렸습니다. 또 제가 허브스팟을 참 좋아라 하기 때문에 이 본방사수를 또 했어요. 네, 새로운 기능은 뭐가 있을까 이렇게 두근두근 하면서 보다가 좀 깜짝 놀랐습니다. 뭐랄까 이 자기 성찰, 자가 비판, 메타 인지가 정말 넘사였고요. 허브스팟의 주요 전략이자 기능으로 구현되어 있던 인바운드 마케팅이 이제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 라는 어떤 고백, 선언 뭐 이런 걸 한 거죠. 이게 마치 이제 축구에서 펩 과르디올라가 나의 티키타카 전술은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 넷플릭스에서 K 콘텐츠 전략 이제 약발 다 했다 라고 얘기한 수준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업계에서 계속 써왔던 인바운드 마케팅이라는 용어를 만들고 그 개념을 정리하고 소프트웨어로 완성한 회사가 바로 허브스팟 자신들이기 때문입니다. 허브스팟의 스토리는 2006년 보스턴에 있는 MIT에서 시작을 하게 돼요. 브라이언 헐리건과 다메스 샤라는 분이 사람들이 더 이상 광고를 안 본다, 대신 스스로 정보를 찾아다닌다 라는 이런 통찰력 안에서 인바운드 마케팅이라는 개념을 정립했어요. 고객을 찾아다니는 이 outbound 개념을 반대로 해서 고객이 우리 바운더리로 찾아오게 만드는 개념, 그게 바로 인바운드 마케팅인 거죠. 그리고 진짜 머리를 잘 쓴 한 수가 인바운드 마케팅에 대해서 상표 등록을 일부러 안 한 거예요. 그리고 교육 컨텐츠, 이론 컨텐츠 이런 걸 엄청 만들어서 막 뿌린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마케팅 전략 이론이랑 제품이랑 함께 같이 엄청나게 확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허브스팟이 10년 동안 어떻게 보면 저의 마케팅 선생님이었어요. 전 그냥 허브스팟이 하라는 대로만 했습니다. 선생님 존경합니다. 여튼 그래서 지금은 250달러, 거의 30조 규모 이상의 기업이 되었는데요. 그랬던 허브스팟이 자신들의 성공의 핵심이 흔들리고 있다고 발표, 약간 고해성사를 한 거죠. 사실 얼마 전부터 CRM 무용론 얘기가 계속 있어 왔습니다. SaaS는 죽었다, 이런 표현까지 나오기도 했었죠. 기존의 마케팅의 근간이었던 SEO, SERP 이런 개념들이 다 흔들리고 있기는 하거든요. 고객이 검색을 하고 우리 웹사이트에 방문을 해서 이메일 남기고 영업팀이랑 미팅하고 이런 식의 퍼널 구조, 파이프라인이 이전에 비해서 잘 작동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그럴만도 한 게 이제 사람들이 포털 타고 뭐 어디 가지도 않고 뭘 검색해서 찾아보지도 않고 그냥 자신들 취향에 맞는 어떤 느좋 같은 거 1, 2, 3, 4가 <laughs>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AI까지 나타나니까 검색을 하는 대신에 그냥 물어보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B2B마케팅, 기업용 마케팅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상황 속에서 허브스팟은 어떤 회피, 변명을 안 하고 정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20년간 고수해온 인바운드 마케팅이라는 개념을 잠시 내려놓고 루프 마케팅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제시했어요. 이 퍼널 대신 계속 순환하면서 마케팅 데이터를 학습하고 전략을 개선하는 어떤 새로운 방식인데요. 제가 지금부터 쉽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기존의 인바운드 마케팅은 이 플라잉 휠 구조입니다. 전통적인 퍼널 파이프라인을 이렇게 휘어가지고 도넛처럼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일즈 마케팅 부서에서 이 3단계의 휠을 잘 돌립니다. 이게 20년간 기업 마케팅 시장에서 정말 잘 작동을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발표한 루프 마케팅이라는 개념은 조금 다른 새로운 개념입니다. 첫 번째 이제 익스프레스. 우리 브랜드가 누구인지 어떤 건지 AI에게 잘 알려주기. 두 번째는 이제 테일러, 이 맞춤화인데 고객별 개인화된 컨텐츠를 생성해 주는 거예요. 세 번째는 Amplify, 이 확장을 하는 거죠. 마케팅 채널 하나 잡고 이제 끙끙끙 앓지 말고 모든 채널에 이제 최적화해서 배포, 말 그대로 확 증폭시키는 거죠. 네 번째는 이제 Evolve, 진화입니다. 앞서 했던 이제 마케팅 전략들을 실시간 데이터로 개선하고 그 다음 다음 루프 가고. 그래서 이제 핵심은 한 번 이렇게 돌리고 끝 이런 것이 아니라 계속 순환하면서 이 마케팅 전략이 점점 더 똘똘해진다는 거예요. 고객님, 저희 웹사이트 오셨어요? 네, 다음 단계는요? 다 하셨어요? 그러면 잠깐 휠 좀 돌릴게요. 이렇게 였다면 지금은 휙휙, 휙휙 이렇게 하는 거죠. 아, 근데 너무 이거 좀 머리 아픈데요? 이론은 좋은데 현실적으로 이걸 다 어떻게 해요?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허브스팟은 이걸 하이브리드 AI, 인간 플러스 AI 팀으로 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브리즈라고 하는 새로운 AI 에이전트를 18개나 공개를 했어요. 제가 이제 호닥 몇 개 테스트를 해봤는데 좋습니다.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면 컴퍼니 에이전트가 있는데요. 이 CRM, 뭐 최신 뉴스, 웹사이트 이런 것들 다 뒤져가지고 고객을 조사해줘요. 제가 미팅하기 전에 요걸 딱 돌려놓으면 우리 고객이 어떤 상태인지 알고 가니까 너무 좋을 것 같고요. Deal loss agent라는 것도 있어요. 이제 고객이 사라질 때는 조용히 사라지잖아요. 이런 패턴을 찾아가지고 이제 AI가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뭐 prospect agent라고 해서 뭔가 24시간 잠들지 않는 영업사원처럼 잠재 고객을 찾아내고 또 조사도 하고 개인화된 outreach 이메일까지도 보내줍니다. 그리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데이터 허브라는 것도 새롭게 좀 개편이 돼서 여러 소스의 데이터들을 이제 하나씩 모으고 AI가 이제 자동으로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뭐 중복된 연락처, 잘못된 데이터의 형식들, 데이터 꼬인 거 이런 거 알아서 정리해 준다는 거죠.
그리고 AI CPQ, 이 AI 견적서가 드디어 제대로 나왔습니다. 고객과 이메일 주고받은 거, 뭐 영업 미팅한 거, 이런 맥락을 파악해서 딱 자동으로 견적서를 만들어주는 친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클로징 에이전트 등등 여러 에이전트가 나왔고요. 사실 기존에도 AI가 없었던 건 아니었어요. 뭐 이메일 오고 간 거를 다 분석을 해서 업무 빠진 거 해야 할 거 알려주고 요약해주고 했었는데, 이제는 그 AI가 한 업무의 활동 범위가 확 늘어난 거죠. 게다가 이제 브리즈 스튜디오라고 해서 우리 회사만의 AI 에이전트를 만들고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모델도 나왔습니다. 우리 회사 문서를 딱 학습시켜가지고 우리 회사만에 맞는 AI 직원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게 마켓플레이스가 이미 열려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는 이제 서드 파티 생태계도 꽤 확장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AI가 계속 유행이긴 하지만 회사 업무에 적용하기에는 좀 애매했었잖아요. 뭐 AI로 만든 이미지를 내 업무에 어디다 써? 솔직히 좀 멀었어. 뭐 아니면 우리 회사는 좀 이렇게 최신 기술, 뭐 AI 그런 거 좀 안 돼. 뭐 이런 좀 상황들도 좀 있었고요. 그런데 이제는 진짜 김 과장, 그래, 그 CRM에 있는 데이터 빈 거랑 잘못 넣은 거, 중복된 거 좀 다 정리해줘. 이런 업무를 AI가 다 쳐내는 시대가 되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 도대체 이거 얼마냐? 복잡합니다. 무료 플랜에서 시작해서 enterprise plan까지 거기에 이제 서비스 모듈 더하고 이러면 좀 복잡합니다. 사실 이런 진짜 CRM들은 커버하는 업무 범위가 넓어서 가격이 좀 복잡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회사들이 허브스팟을 쓰는 가장 큰 이유는 첫 번째로는 올인원 통합 플랫폼이라는 거예요. 마케팅, 영업, 고객 서비스가 하나의 시스템 안에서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더 이상 여러 툴을 연결하느냐고 골치 아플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가장 큰데 어떤 고객과의 접점들이 있잖아요. 뭐 웹사이트, 이메일, 통화 기록, 미팅 기록 뭐 이런 것들을 다 하나의 페이지에서 딱 요약 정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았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사용하기 정말 쉬워요. 다른 CRM들은 이제 설정하는데 좀 몇 달씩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허브스팟은 며칠이면 바로 쓸 수 있는 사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문 컨설턴트 없이도 여러분들이 직접 할 수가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이제 인바운드 마케팅의 어떤 DNA가 플랫폼 안에 깊숙이 박혀 있다라고 생각해요. SEO 최적화를 하는 어떤 가이드도 있고요. 또 콘텐츠 전략을 짜는 내용들도 들어있고, 툴 자체를 쓰다 보면 이 서비스 자체가 나에게 마케팅을 가르쳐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허브스팟에 있는 기능 하나하나를 세팅하고 쓰다 보면 어느새 이제 마케팅이 되고 세일즈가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경험을 좀 살펴보면 기능이 진짜 많은데 이 기능 뭐야? 이거 이렇게 쓰라는 건가? 저렇게 쓰라는 건가? 해서 하다 보면 사업이 이렇게 점점 점점 돌아가기 시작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럼 허브스팟은 누가 써야 할까요? 저는 일단 B2B, 중소 중견기업을 추천합니다. 뭐 직원 한 50명에서 1000명 사이에 있는 기업들, 또 마케팅과 영업팀이 이제 하나의 시스템 안에서 뭔가 협업을 해야 하는 상황이면 정말 최고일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제 스타트업에 계신 창업자분들, 이게 무료 CRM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성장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기능을 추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B2B SaaS나 소프트웨어 관련된 스타트업이라고 하면 저는 허브스팟만큼 좋은 선택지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마케팅 에이전시예요. 이 허브스팟이 여러 고객을 관리하기에도 좋고 오토메이션을 잘 세팅을 하면은 작지만 일 잘하는 에이전시의 어떤 브랜딩을 할 수도 있거든요. 마지막으로는 좀 따로 국밥인 회사들, 마케팅 따로, 영업 따로, 고객 서비스 따로 이렇게 데이터 관리를 하고 있고, 이런 좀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허브스팟이 진짜 답입니다. 그런데 진짜 뭐 아주 큰 대기업들, 그리고 뭐 제조, 생산 라인, 구매부서, 원자재 관리 이런 것들에 대한 엄청나게 복잡한 커스터마이징, 또 맞춤형 사용이 필요한 어떤 상황이라면 허브스팟이 조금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이제 허브스팟의 미래는 어떨까요? 당연히 점점 성장 중이죠. 왜냐하면 허브스팟으로 이 비즈니스 프로세스가 자리를 잡으면 이 서비스를 바꾸기가 쉽지 않거든요. 다만 이제 AI로 인한 위기가 좀 다가온 만큼 이번 루프 마케팅과 또 AI 에이전트들의 사용 효과가 얼마나 될지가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뭐 이제는 진짜 미래를 예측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뭐 만약에 아직도 여러분 회사에서 스팸에 가까운 이메일 계속 보내고 콜드콜하고 그거 엑셀에 이력 작성하고 담당자들마다 이제 파일 모아서 취합하고 계시다면 정말 여러분들도 심각하게 변화를 고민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대는 그 수작업 비즈니스의 시대를 훨씬 지나서 AI 에이전트와 함께 일하는 AI Ops의 시대에 진입을 했거든요. 지금까지 일맛의 스탠리였습니다. 오늘도 nice move 하세요.
Just move, that's right. Nice move. All right, just move, that's right. Are you stuck? What you gonna do now? Are you tired? What you gonna do now?